오늘은 서울역에 왔습니다. 세종예술시장 소소에 다솜이가 참가해가지고 거기에 지금 같이 가려고 <clears throat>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 여기는 날씨는 좋네요. 저기 있다. <laughs>
아, 졸려 죽겠어.
피곤하지?
너무 배고프다.
그치.
거기 순대도 팔았나?
돼지 부속 있어.
부속 먹자.
아, 알았어.
내가 산다.
<laughs> 여기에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요, 국밥 두 개요. 네. 네.
저기 적힌 대로.
아, 그래?
<laughs> 먹다가 넣지 뭐.
그래, 그래.
네,
고추,
마늘.
마늘.
짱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세종예술시장 소소에 왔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팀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어,
정다솜.
아니, rhapsomy라고 돼 있는데.
아,
랩.
아, 네.
랩. 어디일려나? 여기다. 감사합니다.
아, 뭔가 민망하다.
아니, 아니 무슨 뜻인지 못 알아듣겠어. 아까 내가 이거를 이렇게
저는 할 줄 몰라서 다 손으로 썼어요, 어제. 이거 명함 나온 거 볼래?
어어.
냐.
음.
비어요?
되게 이쁘다.
오빠가 해.
소미야, 이렇게 저기 흰 배경이 하니까 되게 잘 보인다. 이, 이분 누구셔? <laughs> 어디서, 어디서 오신 분이셔?
요, 영업 고용했는데
저희 어 저 가가 칠십칠 페이지에서 이게 스페셜 이제 홍보해 드리려고 왔거든요.
네. 심부름센터에서 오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심부름센터래.
가가 칠십칠 페이지요. 책방이요.
몰라요, 얘. 스티커는 이렇게 드릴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얼마지?
빨리 빨리 계산해야 돼, 빨리.
이, 삼, 사, 오. 만 이천 원.
만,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더하기 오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
이만, 이만 이천 원?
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알겠습니다. 계좌로 쏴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불러주세요.
이거 촬영되고 있는 건가요? 그래도 인사를 해줘야 돼. <laughs> 이거 와, 진짜 이쁘다.
어때? 이렇게 판매 직접 해보니까?
신나는 것 같아.
<laughs> 신나?
하다 보니까 기분이 좋네요. 왜 이제 알았을까?
다행이다. 남은 줄 알고 왔나봐. 마지막 잎새 아니야?
모형 아닙니다. <laughs>
많이 팔았어? 안 팔리지?
점심값 좀 벌게 해주세요. 점심으로 십만 원치 먹을 것입니다.
점심 먹었어? 나 배고파.
손님.
너 밥 안 먹었어?
야, 이게 햇빛이 들어가고 색이 바라, 바람이 이쁘다, 그치? 그래갖고 바람 갑자기 확 불어갖고 여기 그냥 싹 쓸어가고, 그죠?
<laughs> 아, 바람이.
접어.
어, 지금 오후 두 시 정도 됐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이 많이 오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옆에서 소미는 열심히 <laughs> 그림을 팔고 있습니다. 오늘 자리가 햇빛이 많이 져가지고 되게 더워요. 추울 줄 알고 아까 목티도 입고 조끼도 입고 외투도 가지고 왔는데 다 벗고 지금 셔츠 하나 입고 있습니다. 어, 붕어빵이다. 누가 사왔어?
형 미니 붕어빵이야.
아까 오빠.
아,
야, 안 고프다며. 내가 주는 거 안 먹고는 형 먹을 거 또 생겼어요.
큰일 났다.
행복해.
나는 입이 간지러워 죽겠어요. 근데 팔지는 못하게 조용히 하고 있어.
자꾸 사람들이 구경하러 이렇게 오잖아. 그러면 예쁘죠?
어.
사세요. 사람들이 가. <laughs> 그래서 말하지 말라 그랬어.
나 지금 입 다물고 있는 거 보이죠? 네. 그래서 실, 실을 표현한 그런 그림이에요. 각자의 아이디어로 다 이어지진 않아요. 끊어지는데 이어지는 것처럼 보이게. 네, 명함 가져가셔도 돼요. 명함 너무 예쁘죠? 가져가서 냉장고 붙여놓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뭐해? 산이 팔았어, 못 팔았어?
팔았어. 명함만 네 개 팔았어.
뒤질래? 주고 싶어?
나 너 그림 따라 그리고 있어.
꼴뚜기를 그려놨네.
똑같은데?
원본, 원본. 똑같지? <laughs>
똑같은데? 똥.
소비자 보러 왔어요.
<clears throat> 어서와.
파리크라상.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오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맙다, 미노리야.
진짜.
이제 거의 다 끝났네요.
<laughs> 어.
장사 접어.
집어.
접어.
야, 집 가자.
접어, 접어. 나는 여섯 시에 딱 끝낼 거야.
<laughs> 칼퇴, 역시. 역시 직장인은 칼퇴지.
시마이 데스.
하이.
졸리다요.
어때, 오늘 하루 해보니까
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안녕하세요.
음. 아, 끝났습니다.
종로빈데 또 맛있는 데가.
지금 시간 여섯 시 지났고요. 하, 배가 고프네요. 오늘 밖에 너무 오래 있어서 지금 눈이 아파.
저는 얼굴 탔어요. 태닝했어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이제,
미노리도
네, 저 가, 집에 가야 되죠.
이제 어디로 가? 그래?
고생하셨어요.
조심히 가, 미노리 고마워.
네.
소미, 오늘 <laughs> 고생 많았어.
아이. 재밌었습니다.
배고파?
솔직히 너무 군것질을 많이 했네요.
그치. 아까 빵, <laughs> 빵도 많이 먹고.
지금 살짝 속은 미식. <laughs>
그치, 그치. 약간 미, 느끼해.
이럴 땐 뭐다?
매콤한 거? 아구찜?
병어찜?
병어찜? 병어찜 좋지.
아니 거기에 거기에 그 물 물김치.
아, 너무 좋지. 종로삼가에 호반 갈 거예요.
호반 맛집
맛집 인정.
맛있집
우선 그러면은 잘 가보겠습니다.
뿅.
뿅. 호반에 왔습니다.
우와.
날씨가 좋아서 야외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장난 아니야 이거.
대존맛탱입니다. 맛있지, 맛있지?
이건 도구를 안
우와.
이게 점심 메뉴 중에
와. 메뉴 중에 있어.
음.
근데 안주 시키면은
그냥 술 먹을 땐 그냥 주시는 거고.
돼비지, 돼비지.
안주 시키, <laughs> 안주를 시키면 나와.
이게 이만 원이에요?
응. 대존맛이야. 진짜 맛있어.
순대.
네.
오늘 손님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이 누구야?
음, 포스터를 아주 쿨하게 사가신 분이 있어요. 포스터가 지인 할인, 지, 지인 찬스였는데 내 그림 예쁘다면서 포스터 사가신 분이 있어요.
아, 처음에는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 누구야?
아니, 그 애기 손님이지.
애기 손님? 애기가 사갔어요?
그, 아니야, 그,
그 야한 거?
사가지는 일침 날리고 가.
그, 어. 옷 벗고 자, 옷 다 벗고 자는 거야?
엄마 옆 뒤에서 막 어, 어, 오빠가 그래서 그게 얼마나 건강에 좋은데.
<laughs> 옷 벗고 사는 게 <laughs> 얼마나 건강에 좋은데.
<laughs>
정사에는 오늘 누가 가장 기억에 남아?
순대, 순대.
<laughs> 오늘의 주인공.
아까 빵 먹다가 그
그것도 좋았다. 정산이 너는? 정산이가 너 이런 거야.
아니에요, 형.
내가 그래서 야 했더니 오늘 오수환도 없잖아. 이래.
일 차가 끝나고 이 차를 가고 있습니다.
<laughs> 죄송.
이 서촌에 계단집 가려고요. 계단집 가서 소라찜 먹을 것 같아요. 서촌에 왔습니다.
결국 굴 먹으러.
<laughs> 결국 해산물 먹으러 왔습니다.
아, 소라.
<laughs> 계단집 왔는데 줄이 너무 길어요.
줄 너무.
망했다.
아, 진짜 너무 긴데?
아, 한 팀, 두 팀, 세 팀, 네 팀, 다섯 팀.
네 팀, 다섯 팀.
우리가 여섯 팀.
여섯 팀째고. 근데 맛있어 보인다.
줄 서자.
기다리자.
와, 계란찜 참소라찜입니다. 미쳤다.
맛있어?
이 맛이야.
다행이다.
와우. 저희가 서촌 계단집에서 바다 라면을 시켰는데 너무 바쁘셔가지고 주문이 안 들어갔어요. 결국 씨유에 와서 컵라면. 역시 라면은 씨유라면이죠.
진짜 맛있는 거. 컵누들 매운맛, 매콤한 맛.
이게 진짜 느끼하지도 않고 진짜 매콤하고 깔끔하고 라면의 끝판왕이에요.
담백하고.
매운 거 좋아하시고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추천, 왕추천.
그렇다고 쌀국수 매운맛도 아니에요?
너무 맛있는 맛이에요. 주의하세요.
맛있어. 진짜로.
소미의 최애 라면.
나도 요즘 진라면 매운맛이랑 컵누들, 컵누들 좋아. 하지만 오늘은 새우탕. 난 새우탕 중학교 때부터 좋아했어.